상체 쪽이 이번 판에는 되게 핫할 것 같네요.
자, 사 강 A조 두 번째 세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화생명 e스포츠와 담원기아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대단하다고 느껴지는 게 뭐냐면은 라인전이 힘들면은 기민한 발놀림이 발놀림을 들 때가 많거든요.
네, 그렇죠.
그냥 정복자를 들었어요. 나 충분히 할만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초반에 힘든 상황이 이겨볼만 하단데 bottom 쪽 다시 한번 첫 번째 교전은 이번에도 bottom입니다.
어, 라엘이 지금 도발을 잘 피했죠?
네, 일단 전면 빠져나갔던.
근데 힐이 아니라서 아,
아하, 이렇게 되면 원처질의 그림자가 조금은 짙어지거든요.
예.
한화생명 선취점입니다.
그러니까 너네 웨이브 당겨지잖아 하면서 땅굴 갱킹에 들어가려고 하겠죠.
음,
저기 두 번째 푸시까지 들어갈 겁니다.
살짝 살짝 이동을 해줍니다.
오오오 더 크게 도, 어, 더 크게 돌아는 되겠네.
어, 이거 이거 들어가지나? 다, 야, 루카럭스 이거 이거 제이스와 함께 킬 만들어내나?
와! 눈앞에서
어허, 여기까지.
자세히 본 건 아니지만 Q skill 데미지가 좀 안 들어갔던 것 같거든요.
네, 살짝.
그래서 데미지가 살짝 부족했던 것 같고 루카럭스의 대응도 진짜 좋았어요. 점멸 안 쓰고 지금 이 상황을 버텼어요.
네. 야, 이거 굉장히 좀 예리했고 저 약간의 어두운 시야를 이용을 했었는데, 야, 일단 top 쪽에서의 상황은 아무런 손실 없이 넘겨냈던 한화생명 e스포츠입니다.
네, 맞아요. 네.
자, 두 번째 세트 때는 점차 점차 좀 맞춰 나가고 있는 한화생명입니다. 그리고 top 쪽의 위기도 넘겼던 상황인데 미드 쪽 풀베인데요.
어... 이거 살짝 위험한데요, 로머?
루시드와 선비까지 합류 중.
이거 로머 살짝 위험한데요?
야, 이거 풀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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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파 이후에 마무리를 지어줍니다.
근데 이게 근데 와!
한화생명.
선비가 음파를 너무 잘 맞춰가지고 아칼리의 퇴로까지 따라가서 잡아냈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편한데 뭔가 이렇게 왜 이렇게 할 게 없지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한화생명 답답합니다. 지금 게임 흐름이.
그래서 이렇게 좀 깊숙하게 들어가 보는 건데 세 명 세 명 몰아보는데요.
예.
루시드 살짝 들어가 봤던 장면. 대격변.
근데 아칼리가 지금 먼저 뛰어들어오고 있거든요. 근데 아펠리오스 무기가 좋아서 천이의 무기가 상당히 좋긴 한데요.
야, 같이 같이 물렸는데요. 자, 천이가 마무리, 루시드 마무리.
아!
이후에 영웅 출현.
앞에 더블 킬!
자, 쌍권총난사로 일단은 double kill, double kill.
네. 미스포츈 궁 대박 났고요.
네. 자, 루카럭스.
그러면서 지금 와! 선비음파 대박!
아하, 거기다가 루카럭스가 마무리를 라헬을 잡아줍니다. 육 대 이 킬 스코어 벌려내는 한화생명 e스포츠. 바이블이 top 쪽에 위치를 했고 미드 쪽에서도 핑이 찍히는 좀 상황이 있었고요. 전령을 풀어줍니다. 자, 그리고 텔레포트까지 합류해준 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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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이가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요.
어... 근데 이거 천이가 아!
이렇게 말이죠.
미포가 킬을 먹었고요. 이거 천이가 점멸이랑 정화가 없는데 타워 골드는 먹고 싶은 거예요. 나도 어쩔 수 없는 원딜인가 봐 하면서 본능에 이끌렸죠?
네. 아, 이거 좀 아쉬운데요. 자, 추가적으로 bottom 쪽은 한화생명이 노려줍니다.
그러면은
근데 근데
근데 이게 뒤가 잡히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제이스가 딜을 어쨌든 의미 있게 넣어놨거든요.
자, 잡아냈습니다만 지금 루시드와 바이블이 합류한 bottom 쪽 상황. 라헬까지.
그러면서 씨씨 연계, 이걸 리신 제압kill 들어가는데요.
자, 잡히나요? 잡혔고요. 아, 일단은 여기서 잡아내긴 했습니다만 본인도. 자, 하지만 불사의 공포 맞췄고요.
어? 죽었습니다.
야, 이거 이거 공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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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하게 들어갔고요.
와! 우르곳이 공포 제대로 걸렸고요.
그대로 루칼럭스
그리고 루카스 체력이 많기 때문에 더 싸울 수 있어요.
네, 버티고 있고요. 센터에서.
더 싸울 수 있어. 어, 그래도 녹아줘요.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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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베.
아니 아칼리티 진짜 뭔가요?
야, 이거 좀 많은 것들을 주고받은 bottom 쪽의 상황입니다.
와! 좀 과감하게 들어가 주면서 정글 쪽을 밀어내주다 보니까 이 시야를 잡으려고 하는 게 되게 무섭잖아요. 그래서 못 들어오고 있거든요.
자, 미드 쪽에서의 대치 상황입니다.
어, 이거 월광포 맞으면 죽겠는데요?
자, 루카럭스가 이끌고 있고요.
그리고 바이블이 앞으로 살짝 빨렸어요.
자, 일단 바이블에게 데미지를 살짝 살짝 넣어줘요. 풀베 뒤쪽 뒤쪽.
그리고
야, 하지만 먼저 루시드를 잡아줍니다.
와, 지금 라인을 깔끔하게 끌은 거야.
잡아냈고 불사의 공포 e스포츠
한화생명. 와, 그리고 아펠리오스가 저 멀리 있는 걸 잡았어요.
풀베까지 마무리가 됐고 타나토스는 달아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선비 선수가 이번 판에는 약간 폼이 미쳤습니다.
자, 점멸과 함께 도발, 결국 타나토스까지 마무리를 지어주면서 에이스가 눈앞인데요.
저거는 내가 잡을게 우르고 그러면서 바론링 해야죠.
그렇습니다. 루카럭스가 추격을 이어가고 나머지 팀원들은 바론을 건드려줍니다.
잘못하면은 처형이 아슬아슬하게 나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자, 루카럭스 루카럭스
네, 아! 아, 제이스!
어허! 눈앞에서 내주고 말았습니다만 아, 잊을 건 잊고 선을 해야죠.
아! <laughs>
한화생명.
당연히 한화생명이 가져가는 거였어요.
음.
그런데 아칼리가 교환을 해버렸기 때문에 기분이 좀 나빴었는데, 아!
야, 이거 끊어주나요? 아니, 또 천인데요. 천인데요.
살려줘 하면서 빠지는데 지금
야, 라헬 기분 좋게 달려오고요.
아!
아, 천공의 검 이후에 라헬이 어, 근데 킬은 어, 킬은 바이블이.
천에 외롭습니다. 이게 바이블을 먹을 생각이 없었어요.
네. 네네네.
예, 먹을 생각이 없었어요.
네. 풀베는 아직까지 top 쪽을 푸시 중.
와, 이게 아칼리 십육 렙 찍고 오면 좀 얘기 달라지는데요.
달라지죠.
이게 뭐 초시계를 뭐 쓰건 말건 그냥 진짜 아펠리오스가 한 일 초 만에 터질 수가 있는 상황이다 보니, 아! 풀베 지금 어디까지 밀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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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접근하기 좋았고 시작 좋았는데요?
자, 어, 이거 좋았어요. 월광포, 월광포 이후에
근데 이게 빨려 들어가면 e스포츠의 쌍권총 낙사 써가지고 신경 써야 됩니다.
천이는 마무리. 자, 영웅 출현 덮이긴 했습니다만 루카럭스까지 합류한 이 교전.
예. 아니 무슨 원딜이 마무리가 돼가지고 지금 라헬은 안 죽었어요.
아, 로머까지 마무리를 지어줘 담원기아입니다.
우와, 라헬 이걸 살아왔어요.
자, 이 대 삼입니다. 이 대 삼입니다.
이런 건 좋습니다. 근데 조심해야 될 거는 타워 치는 데 있어서 아펠리오스가 타워 앞쪽에 고정되어 있으면은 자르반 이큐 궁에 맞거든요. 그럼 쌍권총단 이거 위험해요. 지금 한화생명 위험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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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블과 풀베가 좀 넓게 들어오는데요.
각이 위험해요 지금. 그러니까 너네 no spell이잖아 하면서 압박하고 있습니다. 한화생명 쌍권총 단사.
적군 와이 이후에 쌍권총 단사 불살공포 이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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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근데 지금 천이가 뒤쪽으로 잘 빠져있습니다. 아펠리오스가.
로버까지 위쪽에서 야 이거 한화생명 로머 아직도 버텨요.
예. 한화생명 기적의 한타 보여주나요? 예. 근데 살아난 좀비들이 얼마만큼 싸울 수 있을 것인지.
마무리 마무리 천이가 야 한화생명
한화생명! 이야!
그리고 좀비를 잡아냅니다. 지금만큼은 모두가 마동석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야 이거 한타 대승이에요. 텔레포트까지 합류해주면서 억제기까지 파괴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와, 한화생명 이런 한타를 만들어냅니까?
그렇죠 그렇죠.
결국에는 딜러가 살아있는 게 결국 중요했었는데 탱커들 다 죽고 딜러 다 살아있어요.
네.
한화생명.
자, 첫 번째 쌍둥이 타워 이후에 자 바이블이 합류해 봅니다만 넥서스를 두들깁니다.
점사해야죠.
그렇죠. 마무리를 지어주고 한화생명 넥서스를 넥서스를 파괴합니다. 지지! 두 번째 세트 한화생명입니다.
제제. 와, 한화생명 전에 마지막 한타는.